이월 이십일일 한국 음악계의 명성이 자자한 가수 방실이가 육십일 세로 영원히 떠났다. 한국 가격에는 물론 전 세계 팬들의 가슴에 큰 공백을 남겼다. 방실이는 트로트 장르에서 가장 유명한 아이콘 중 하나이며 반세기 이상 동안 트로트 가수 생활을 해오고 있다. 독특한 목소리와 뛰어난 연주력으로 잘 알려진 그녀는 수백만 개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한국 음악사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방실이의 장례식은 어제 열렸는데 그것은 이미 감상적인 추모식이었다. 연결시에는 십칠 세의 젊은 가수 전유진, 사진, 나훈나, 진성 등 선배들과 함께 고방실리의 재능을 기리고 추모하는 노래를 불렀다. 떠오르는 젊은 탤런트 전유진은 늘 동경하던 멜로디를 부르는 묘한 감정을 전했다. 그녀의 눈물이 멈추지 않았고 전유진의 눈빛은 아이돌이 영원히 떠나는 것을 보는 아픔을 표현했다. 방실이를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것이 미끄러지지 않는다. 그녀는 나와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이다. 그녀의 죽음은 채울 수 없는 여지를 남겼습니다. 라고 전유진은 목소리를 무겁고 뭉클하게 하며 말했다. 방실이의 손실은 한국 음악 산업에 있어 큰 손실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의 깊은 애도를 표하고 있다. 비록 그녀가 영원으로 떠났지만 방실이의 이름과 재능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것이며 한국 음악사에 잊지 못할 시대를 지킬 것이다. 방실이를 추모하기 위해 모인 이날, 음악계의 팬들과 동료들은 이 훌륭한 아티스트에 대한 좋은 기억을 함께 나누었다. 장례식이 끝난 후 기자회견에서 많은 유명 연예인들은 이 상실에 대한 그들의 감정을 공유했다. 방실이 선배 중 한 명인 가수 나훈나는 오랜 친구이자 동료에 대한 애정에 대해 무대에서 함께 좋은 순간을 보냈고, 방실이는 재능 있고 헌신적인 아티스트였다. 예술 생활에서 함께했던 공연과 즐거웠던 시간들이 기억에 남아요. 방실이의 죽음에 음악계와 팬들은 큰 충격을 받았다. 그녀는 한국 음악사에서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으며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그녀의 독특한 목소리와 뛰어난 연주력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녀의 곡들은 전 세계에서 사랑받았다. 그녀의 이름은 한국 음악사에 길이 남을 것이며 그녀의 재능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장례식에서 전유진이 불러준 곡은 방실이의 재능과 업적을 기리는 의미가 담겨 있었다. 전유진은 늘 방실이를 존경하고 동경해왔고 그녀의 음악에 영감을 받았다. 그녀는 노래를 부를 때 마음이 묘하게 절로 나왔으며 그녀의 눈물과 눈빛은 방실이가 영원히 떠나는 아픔을 표현했다.
이번 장례식은 팬들과 동료들에게 방실이의 잃어버린 존재감과 헌신적인 아티스트로서의 가치를 상기시켰다. 한편 방실이의 친구인 가수 나훈아는 장례식에서 감정적인 순간을 보냈다. 그녀는 방실이와 오랫동안 친구이자 동료로서 함께한 소중한 순간을 회상했다. 그녀는 방실이의 재능과 열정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녀의 영향력과 가치를 강조했다.